안녕하십니까. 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엔켐의 놀라운 속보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속보에 의하면 엔켐의 주가가 조만간 정말 크게 쏠 겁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 고점에서 주가가 90% 넘게 빠졌다가 이 5만원 초반대 가격에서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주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강한 V자 반등으로 상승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지금 이 상승 아무것도 아니고요. 자, 엔켐 아직 상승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너무 좋은 흐름 나타나고 있죠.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완전히 전환이 되었고요. 그러면서 저점을 이어봤을 때 우상향으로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본격적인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엔켐 아직 상승 본격적으로 시작도 하지 않았고 지금 엄청나게 주가가 크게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이 엔켐의 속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앞으로의 대응 전략들 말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 계좌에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이렇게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관심 없으신 분들은 1, 2분 이후로 스킵해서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 무료로 이 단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7월 18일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 2,200원 이하, 매도가 3,600원 이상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이유까지도 분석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중앙첨단소재 차트를 보시면 제가 추천을 드린 날부터 목표가까지 73%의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뭔가를 과시하려거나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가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 계좌도 오픈해서 보여드리면 최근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크게 화제를 받으면서 제가 2차전지 관련 종목들 단 3종목으로 이렇게 3천만 원 가까운 굉장히 큰 수익 구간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도 항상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나는 것은 아닙니다. 맨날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그거는 이제 신이겠지요. 저는 신이 아니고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저도 당연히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를 손실, 이 손실을 대비를 해서 만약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아, 이거는 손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면 손절가를 또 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를 이 손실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물론 손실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무료로 매일 아침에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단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장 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을 참고하셔서 매매를 해보시거나 혹은 왜 추천을 했는지 스스로 한번 공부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방은 한 달 동안 무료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한 달 동안 무료로 이 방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여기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누르시고, 자, 010-3924-3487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이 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이 방 한 달 동안 무료로 이렇게 급등주 추천 안내 받으면서 주식 공부도 잘 해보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주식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인 됐든 이 방 안에서 정말 좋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010-3924-3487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 방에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은 한 달 동안 무료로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는 거고요. 한 달 동안 이용하고 나서 만족했다라고 하시면 한 달 뒤에 다시 문자 남겨주시면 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 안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이 미국과 중국의 이 관세 정쟁, 그러니까 무역 갈등이 굉장히 심화가 되고 있죠. 자, 여기에 따른 수혜를 우리나라 배터리 시장이 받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 엔켐이 가장 큰 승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미국에서 중국산 소재를 배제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 현지에서 이미 공급망을 갖추고 있는 엔켐이 현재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빠르게 엔켐이 이 북미뿐만이 아니라 이 글로벌 10개의 프로젝트를 병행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굉장히 빠르게 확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지금 엔켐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이제 본격적인 우상향의 추세를 그리고 있는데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으로 엔켐이 큰 수혜를 받으면서 올해 2025년 실적이 굉장히 크게 개선이 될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올해 실적이 개선이 되면서 2026년도에 이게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엔켐의 주가는요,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반짝 테마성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라 진짜 내년까지도 우상향을 길게 볼 수 있는 정말 그야말로 역대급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엔켐 지금 완전히 바닥을 다졌고요. 자, 이제 바닥이랑 지금 크게 벗어나지 않은 지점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미리 저가 매수를 해서 하반기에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아직 상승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라 지금 미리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엔켐, 자, 지금 자리에서 제가 언제 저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엔켐의 정보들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이 매도가까지 중간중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길잡이 역할 해드리겠습니다. 엔켐은 특히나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나타나요. 그냥 상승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개미들 털어내주는 흐름들이 나와주죠. 이런 시간들을 버텨야 결국에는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중요한 건 중간중간 수익을 보면서 우리는 목표가까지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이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 매도를 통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이 타점 공유와 정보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요. 자, 요청하십시오. 010-3924-3487로 문자로 엔켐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당연히 정보들과 타점 공유는 100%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보시는 게 이득이고요. 손해보지 않는 장사이니까 빨리 요청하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고 나서 반드시 그렇게 대응하라는 법은 없죠. 여러분들이 저희가 믿음직스럽다라고 하면 대응을 하시면 되고요. 뭔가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받고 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엔켐의 정보들과 타점들까지 제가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도록 길잡이 해 드릴 테니까 받아보셔가지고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은 일주일 안에 90% 이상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급등주 종목을 드릴 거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보기가 있는데 자신이 생각하는 답변을 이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문제를 제가 일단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 지수는 무엇일까요? 자, 보기 1번 나스닥, 2번 코스닥, 3번 코스피, 4번 코넥스.
네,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3924-3487로 문자로 퀴즈 정답을 남기시면 되고요. 참여는 단 한 번만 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예를 들어서 정답이 1번인데 여러분들 처음에 2번을 남기고 그 다음에 1번을 남겨주시면 처음에 남기신 2번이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답으로 인정이 되니까요. 신중하게 보시고 신중하게 답변을 생각하셔서 신중하게 문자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기가 4개가 있으니까 어차피 확률은 25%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을 맞추시면 일주일 안에 90% 폭등이 예상이 되는 급등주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서 급등주 정보도 얻어가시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퀴즈 이벤트는 무료로 참여하는 거고요. 뭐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나 그런 건 절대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퀴즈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